가까이 가서 죽는 거 아니지? 오오오오. 우와, 우와, 어. 아, 이거 불 꺼도 살 수 있나? 오늘 게임
Anyone in the house?
집에 누군가 있어요? 입니다. 스토리는 위험이 없는지 확인한 뒤 잠들어야 합니다. 그럼 놀고. 나는 모처럼 일주일의 즐거운 휴가를 얻었다. 하지만 이 리조트에 온 이후로 매일 밤 괴이한 사건이 일어났다. 응? 메모. 불을 켜고 집 전체를 검사하고 어느 구석도 놓치지 말고 위험이 없는지 확인한 후 2층 가장 안쪽 방에 가서 잠을 잔다. 불을 켠 후 위험물을 발견하면 즉시 1층 입구로 가서 총 스위치를 통해 모든 불빛을 끄고 자신을 숨긴다. 3. 어둠 속의 환각에 쉽게 현혹되지 말고 반드시 불을 켜서 정말 위험한지 확인하고 경솔하게 모든 불빛을 끄는 것은 안전하지 않다. 일단 오류가 발생하면 긴 밤은 무한히 순환합니다. 하지만 8밤? 8밤을 보낼 수 있다면. 이동? 메모 이거 적혀있고요. 이상이 없으면 2층 가서 자라고 하고 뭔가 위험물을 발견하면 1층 총 스위치를 통해서 불빛을 끄라고 하네요. 약간 그 장르 같은데? 이상현상? 이건가 본데? 이게 총 스위치인가 본데? 많이 어두운데? 딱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방이 많은데? 여긴 차고. 이 문은 안 열리는데? 화장실. 무서우니까 다 키고 봐. <laughs> 야, 방 엄청 많다. 2층도 가봐야 될 듯? 문 다 열어놓고. 어? 칼? 칼이 중식 칼이 잉? 어? 오잉? <clears throat> 응? 뭐지? 아, 이게 환각을 보면 저런 게 보이나 봐. 여기는 화장실? 딱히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. 여긴 작업실인가?
아, 여기가 침실인가 보네. 딱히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보죠. 2 늦다. <laughs> 어, 뭔 소리야? 어, 누가 문 두드리는데? 누구세요? 어? 어? 여기 밖에서 두드리는 것 같은데? 어? 어, 2 층인가? 어? 누가 있나 본데? 응? 오오, 깜짝이야. 뭐야? 어? 사람이 매달려 있는데? 어? 어? 뭐 뭐야? 계속 두드리는 소리 나. 오! 아래층에서 문 닫는 소리가 들려왔다? 아래층에서. 아, 아래층 가봐야 돼? 아, 싫은데. 하. 음. 어, 여기가 문 닫혀 있어. 어, 아무것도 없는데? 어? 어 어? 어? 뭐지? 응? 환각인가? 딱히 불 켜면 다 없어지는 거 보니까는 아, 자도 되나? 자보죠. 어, 3 늦다. <laughs> 아이. 오오. 어? 어, 뭐야? 어, 이상한 소리도 나. 어? 어, 뭔 소리야? 어, 요 안쪽에서 소리 나는데? 어디가 불 켜 보고. 어, 뭔 소리야? 어어. 어? 왜 저 사람은 계속 매달려 있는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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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상한데? 어, 원래 저거 뒤에 아무것도 없었는데? 뭔가 아, 이거 눌러보죠. 어, 넘어갔다. 4 늦다. 우선 불 있는 대로 다 켜고.
음. 아무것도 없 아무것도 없지? 음. 뒤에 아무것도 안 실려있고. 화장실도 깨끗하고. 여기 창고도 괜찮고. 음. 이것도 막 바뀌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? 아무것도 없고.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. 오오오. 응? Hi. 인형인가? 아, 움직였으면은 심하게 놀랬을 듯. 너 또 여기 왔구나. 반가워. <laughs> 자보죠. 오, 늦다. 오, 깜짝이야. Hi. 어, 안 사라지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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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 가서 죽는 거 아니지? 오오오오. 우와, 우와, 어. 어, 아이고, 이거 불 꺼도 살 수 있나? 오, 살았다. 휴. 오, 깜짝이야. 응? 스파이더맨? 스파이더맨. 사라졌다. 아유. 이거는 뭐가 있는데 잘 안 보인다. 사람인가? 아무것도 없고. 화장실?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. 오! 아, 또 닫는 소리 났어. 아, 이거 또 쫓아오는 거 아니야? 어, 아니다. 휴. 2층에서 문 닫는 소리가 났다고? 아, 내가 이 문 열었었는데 닫힌 것 같은데?
오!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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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와! 우와! 7일차. 불 켜고. 아, 이거 쫓아오는 거 아니야? 어. 어, 아니고요. 휴. 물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이번에는? 차고에 아무것도 없고. 화장실? 아무것도 없고. 어, 반갑고. 아무것도 없고요. 아무것도 없고. 오. 어, 쫓아오는 것만 아니면 돼. 어. 어. 어, 아니지? 휴. 어, 반갑고. 왜 방마다 한 명씩 다 있네? 어, 이상현상 딱히 없었죠? 잡시다. 아, Good. 이렇게 해서 8일차까지 다 했네요. 오늘 게임 집에 누군가 있어요. 생각보다 잘 만든 게임인 것 같네요. 이게 정식 버전이 나오면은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유바.